어, 자. 예, 안녕하세요. 화니입니다. 제가 오늘 케이씨에프라는 행사에 왔어요. 이게 뭐냐면 Korea Creator Fest라는 일 인 미디어 대전 박람회 뭐 그런 겁니다. 아, 참고로 여기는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참석을 하시고 많은 기업들이 입점을 해 있어요. 뭐 branded 콘텐츠라던가 이것저것 맞는데 어, 오늘 다른 행사장에서 애견 박람회가 있어가지고 애견들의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개는 좋아하는데 방송할 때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아직 입장 시간이 안 됐어요. 제가 사전 등록을 했긴 한데
먼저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의미 있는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한번 장관님 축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실 거고요.
지금 리허설 중이에요.
분들께서 꽉 채워주시기로 했습니다. 또 건전한 문화 확산, 그리고 중소 일 인 창작자의 성장 지원을 위해 branded 콘텐츠, 오후에는 일 인 미디어 산업 전략에 대한 컨퍼런스 등
나오시라고요, 나오시라고. 자, 여기는 왼쪽으로 나오시고 엠피에이치 채널에 이런 이런 거 써줘야 돼. 주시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쭉 체크하고 나서 이어서 개막 축가 공연은 춤추는 곰돌팀이 멋진 무대를 준비하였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멘트 나가면
네, 예.
요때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부터 시간 체크가 돼야 돼요.
지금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하기 전에 선포식을 하거든요. 예, 제가 거기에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음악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릴 거예요. 그러니까 자막을 봐주세요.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유해 영상들 또한 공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에 이번 순서에서는 클린 컨텐츠 환경 조성을 위한 선포식을 하려 합니다. 이번 선포식에는 일 인 미디어 창작자로 활동하고 계시는 스타 크리에이터 헤이지니님과 또 한국전파진흥협회와 서울산업진흥원의 지원사업에 참여하고 계시는 신인 크리에이터 스무 팀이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선포식에 참여해주신 대표 크리에이터 분들께서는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에 다양한 업체들이 입점해 있어요. 뭐 글랜스 티비라던가 위아더 컴퍼니, 우먼스톡, 그리고 치킨 플러스라고 치킨 브랜드도 있네요. <laughs> 댕댕이 치킨. 어, 반려동물도 먹을 수 있는 치킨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염량이 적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분들의 필수품, 예, 영상 관련 장비를 취급하고 있는 회사예요. 브이알 프로 주식회사라고 써있네요. 뭐 오즈모 케이싱이라던가 오즈모 하우징 같은 것도 파네요. 근데 저는 액션캠이 없어가지고 그냥 왔습니다. 아니, 지금 뭐야 이거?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구독자 한 명있는 노땡큐입니다. 네, 아도바, 아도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엠씨엔 관련 기업들이 많네요. 아도바라던가 바이두, 하우캄 비디오. 여기는 중국 쪽 엠씨엔이라고 합니다.
아, 저도 지금 직장 하면서 유튜브 하고 있다 보니까.
네. 사용자 수는 칠억 명 정도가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하우칸 쇼핑 같은 경우는 네, 이백 밀리언이니까 이억 명 정도 되시는.
그리고 엔티씨, 여기도 역시 엠씨엔이고요. 어, 여기는 유커넥이네요. 인플루언서하고 기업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이에요. 일종의 광고 대행. 그리고 여기는 미디어 자몽, 크리에이터 아카데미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에버랜드 리조트. 어, <laughs> 여기는 사람들이 누워있어요. 그 공기가 채워져 있는 일종의 쿠션? 예, 거기 누워가지고 쉬고 계십니다. 아, 집 구경이네요. 어, 여기 스마트폰으로다가 방송 송출하네요.
구독하고 선물 받아가세요.
이천일 년, 이천십일 년도부터 라바 이제 방영했고요. 잠재 고객이었던 일반 타겟을 상대로 하는 채널을 오픈했어요. 그게 채널 라바고요.
하시면 복권 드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행사가 다 끝났습니다. 뭐 이런저런 업체들이 있었고 이런저런 크리에이터 분들 계셔가지고 다양한 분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 근데 행사가 끝났긴 한데 이따 또 뒤풀이 행사가 있습니다. 음, 참고로 저는 거기 소속이어가지고 참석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